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기가 두려운 세상이 됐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널리 퍼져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오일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WHO 이사회는 세계 인구의 약 십 퍼센트가 코로나십구에 걸렸을 수 있다. 지구촌 인구의 구십 퍼센트는 여전히 코로나에 걸릴 위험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만연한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을 예방하고 줄일 수 있는 기술이 국내에서 개발돼 조만간 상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황정호 연세대 기계공학과 교수 연구팀은 지난달 이십육일 코로나십구와 A형 독감 바이러스를 십 분 만에 포집 농축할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해 국제학술지 바이오센스 앤드 바이오일렉트로닉스에 발표했습니다. 이 기술은 공기 중에 떠다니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빠르게 고농축시켜 검출해낼 수 있어 신속한 모니터링을 가능케 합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공기 일 세제곱미터 부피 속 바이러스의 수는 천 개 정도가 일반적입니다. 중합효소 연쇄 반응으로 검출 가능한 최소한의 숫자는 이보다 백만 배 많습니다. 방역 현장에서 공기 중 바이러스 농도 변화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는 신속한 고농축 기술이 필요한 것입니다. 제일 저자로 연구에 참여한 김영래 연구원은 공기 중 바이러스는 농도가 너무 낮아 검출이 불가능하다며 검출 가능한 수준으로 농축하려면 열 시간 넘게 걸리는데 본 기술을 통해 십 분으로 단축시켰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팀은 바이러스가 섞인 공기를 빨아들인 후 자석의 힘으로 바이러스만을 수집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공기 포집기를 통해 공기와 함께 포집된 바이러스는 유체 채널이라는 관을 지나게 됩니다. 관 내벽에는 씨엠피에스라는 자성 입자들이 붙어있고 이 입자는 관을 지나는 여러 입자 중 바이러스만 끌어당깁니다. 이를 통해 공기 중보다 삼백만 배, 피씨알로 검출 가능한 최소치보다 세 배나 높은 농도로 바이러스를 농축할 수 있습니다. 연구팀이 코로나십구가 유행하는 곳과 비슷한 수준의 바이러스 농도를 조성한 환경에서 실험한 결과 십 분 만에 이 과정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얻은 바이러스는 PCR 등 상용 센서로 두 시간에 검출할 수 있다는 게 연구팀의 설명입니다. 앞서 지난 팔월에도 유사한 연구 성과가 있었습니다. 장재성 유니스트 기계공학과 교수 연구팀은 전기력을 이용해 공기 중 바이러스를 농축하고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해 학술지 환경과학기술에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은 진공청소기처럼 공기를 빨아들이는 기존 포집장치가 코로나십구 또는 독감 바이러스와 같은 나노미터 크기의 입자는 제대로 포집하지 못하는 단점을 보완했습니다. 물리적인 힘이 아닌 전기력을 이용해 바이러스를 끌어당기는 방식으로 공기 중 A형 독감 바이러스를 구십구 퍼센트 이상 잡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황정호 연세대 기계공학과 교수 연구팀은 시스템이 이미 가로 세로 높이 수십 센티미터 크기의 시제품 형식으로 개발된 만큼 상용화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황 교수는 다중이용시설 등의 현장에서 공기 중 코로나십구 및 독감의 신속한 모니터링이 가능해졌다며 뚜렷한 예방법이 없는 상황에서 대규모 감염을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광화문 비즈통신이었습니다.